안녕하세요, 시스터키친입니다. 오늘은 이제 묵은지가 있어서 이걸로 김밥을 한번 싸보도록 할 거예요. 제일 먼저 밥이 지금 약간 따끈따끈할 때 퍼놨어요. 그럼 밥을 좀 섞어 놓고 그 다음에 다른 재료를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밥을 따끈따끈할 때 섞는 이유는요, 밥이 굳어버리게 되면 이게 잘 섞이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일단 소금 좀 넣고요. 오늘 묵은지 넣을 거니까 밥은 기본 밑간한다 생각하시고 너무 간간하게 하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참기름 좀 넣어야 되겠죠. 참기름 좀 넣고요. 그 다음에 깨소금 좀 넣어서 밥 비벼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밥은 밥알이 좀 잘 살아있게 가르듯이 섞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재료 준비해 볼게요. 제일 먼저 당근도 좀 넣을 건데요. 당근은 뭐 준비 안 되셨으면 안 해도 되지만 당근을 썰어서 넣으실 때 일반적으로 당근 채 썰어서 잡채 하듯이 볶아주시면 돼요. 근데 다른 재료들은 다 생으로 넣어도 저는 이 당근만큼은 좀 볶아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당근을 볶는 이유는요, 일단 당근이 딱딱하잖아요. 그래서 김밥 속에 밥이랑 잘 안 어우러지기 때문에 볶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당근은 볶아서 기름이랑 먹어야지만 우리 몸에 들어가서 흡수가 잘 돼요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는데 그게 지용성이거든요. 그래서 볶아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썰어서, 그다음에 시금치는 우리 나물 무침할 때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이라 제가 무쳐놨고요. 그다음 달걀도 좀 붙여서 넣을 거예요. 그래서 달걀에 소금 조금 넣고 풀어주도록 할 거예요. 그다음에 우엉은 사실 지금은 우엉이 철이 아니에요. 그래서 그냥 오늘은 우엉 조림하는 거는 이제 제철에 좀 한번 해보도록 하고, 오늘 그 김밥 재료 파는 거에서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참치, 마요 참치도 이렇게 제품으로 요즘에 나와 있는 게 있으니까 이런 걸로 저는 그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주인공인 묵은지를 좀 손질을 해봐야 되겠죠. 그래서 이걸 깨끗하게 씻어갖고 물기를 꽉 짜고 양념해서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김치 국물 꼭 짜내고 약간 이렇게 양념이 고춧가루 묻어있는 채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꼬다리 좀 잘라내고요. 그냥 쭉 펴가지고 할 거니까 큰 거는 큰 것대로 작은 건 작은 대로 그냥 놔두세요. 이렇게. 그 대신 이제 김치 국물이 너무 줄줄줄 흐르지 않도록 여기 보시면 좀 뽀송뽀송해 보이죠? 이대로 그냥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익힐 건 익히고 센 걸로 쓸 건 그냥 쓰고 해야 되니까 익혀야 되는 재료 달걀이랑 당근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. 달걀 먼저 지단을 붙여가지고 곱게 채 썰어가지고 넣어볼 거예요. 그래서 후라이팬에 온도가 오르면 자, 이거 못나게 붙여줘도 괜찮아요. 모양이 삐뚤삐뚤해도 괜찮고 하니까 그냥 붙이시면 돼요. 어차피 채를 썰 거기 때문에 얇게 붙인다 생각하시고 붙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언제쯤 뒤집냐면 이렇게 동그라니까 사방이 없겠죠. 그냥 적당히 이렇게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젓가락으로 돌돌돌돌돌돌 넣으면서 반 정도 들어갔을 때 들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다 뒤집어 주시면 지단 붙이기 굉장히 쉽죠. 조금 식혀서 썰어야 되니까 쉽게 그릇에 좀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익혀야 되는 거는 이제 당근만 기름을 좀 둘러주시고 당근을 좀 부드럽게 볶아주시면 돼요. 여기서 보니까 아까는 뻣뻣했는데 부들부들해졌어요. 그럼 그때 마지막으로 소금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지단은 다 식었으니까 채를 좀 썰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일반 김도 좋지만 김밥용 김이 약간 도톰하기도 하고 또 한번 살짝 구워서 나와서 바삭거리기도 하니까 이런 김밥용 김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넉넉히 들어가야 되겠지만 오늘은 밥보다는 속재료를 많이 먹을 수 있게 밥을 되도록이면 얇게 펴주시도록 하세요. 그래서 얇게 한 100g에서 120g 정도 펴준다 생각하고 김에다가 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돼서 김치를 단무지 대신 오늘 묵은지를 준비한 거니까 묵은지를 넉넉하게 넣으세요. 이쪽으로 줄기가 들어갔으면 반대쪽으로 줄기가 들어가게. 메뉴명 자체가 묵은지 김밥이니까 묵은지가 좀 넉넉하게 들어가는 게 좋겠죠? 이렇게 펼쳐주시고, 아무래도 참치가 끈적끈적 하잖아요. 그러니까 미리 넣으세요. 위쪽에다 넣으시면은 김밥 쌀 때 손에 막 달라붙으니까 위쪽에다가 하지 마시고 아래 먼저 다른 야채 넣기 전에 해주시고, 시금치도 넣어주시고, 그다음에 우엉.
당근, 그리고 지단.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김밥이 옆구리가 안 터지는 게 이제 저희가 끝까지 해야 할 일이에요. 그래서 옆구리가 안 터지려고 그러면 밥과 요 밥이 만나야 되겠죠. 딱 보아하니 밥과 밥이 안 만날 듯해요. 속을 너무 많이 넣어서. 저러실 때는 얼른 눈치 보지 마시고 밥을 여기다 조금 더 펼치세요. 근데 저는 잘하면 만날 것 같아요. 잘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들으시고 그냥 이렇게 들으시면 여기 쏟아지겠죠. 그러니까 엄지를 김에다 대시고 여기를 이렇게 붙잡으세요. 쏟아지지 않도록. 그래서 살짝 들어주세요. 자, 그래서 저 끝과 끝이 만나게 꼭 눌러주세요. 아슬아슬하게 만나게 될 것 같아요. 아슬아슬하게 만나면 딱 만나서 다시 한번 꼭꼭 눌러주세요. 그래서 바로 썰지 마시고요. 김밥은 한 요렇게 싸가지고 김이 약간 촉촉해질 때 그 시점에 썰어주시게 되면은 썰기도 편하고 먹기도 좋고 이렇게 됩니다. 썰어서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.